프로필 사진, 인물 사진 잘 찍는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전화해야 되는 이걸로 하지.
스노우 어플을
네, 스노우 어플을 까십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스노우 어플을 깔려 있더라고요.
다운받아 주세요.
특히 여성분들은.
열기.
네, 열기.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자, 스티커가 많은데요.
네.
스티커 중에 보통 핫에 보면 DSLR이 있어요. 꾹 눌러서 일단 즐겨찾기를 해주시고요.
아.
그 다음에 얘를 눌러서 하시면 되는데요.
음,
적용이 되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얼굴을 너무 많이 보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요만큼만 한 10% 정도만
네.
음,
다 하지 말고.
보정을 해주세요. 당연하죠. 그럼 내 얼굴과 못 알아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사람을 클릭하게 되면 이 DSLR 스티커가 좀 환해요.
네.
색깔을 조금 조정을 해주세요.
음,
이렇게 하면 약간 어두워지죠?
어.
얘를 가지고 그리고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찍으면
제 코를 확 찍어.
<laughs> 뒤에가 갑자기 확 날아가면서 아웃 포커싱이 되는
오.
오,
효과를
보케 효과가 있네.
3D 완전.
네.
네.
그 다음에 그래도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DSLR을 다시 눌러서 뒷면을 더 날려주세요.
네. 아.
근데 너무 심하게 날라오면 머리가 날아가는 수가 있으니까 조금만 해서 적절하게 해서 OK를 눌러주시면
아. <laughs> 아. 오, 표정 너무 잘 나왔다.
그러면은, 아까 우리
네. 일단 저장을 먼저 눌러주시고 네.
네. 우리 선생님께서, 전면으로 아니고 후면으로 찍으셨잖아요. 후면으로 그럼 우리 선영 쌤을 한번 찍어줘 보세요.
네.
네.
그럴까요? 그러면 자, 다시 새로 해서 후면으로 가겠습니다.
네.
앉아주세요. 일단 자리에.
네네네.
왜냐면 밑에서 찍으면 얼굴이 넓적해 보이니까.
너무 옳지 않아요?
그럼요. 자, 아까처럼 똑같이 눌러서 좀 조정을 해주시고
제가 삼성폰 쓰는데 삼성폰의 라이브 포커스 기능보다 훨씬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사진 좋죠.
1, 2, 3 해줬어.
네.
그런데 문제는 카메라가 굉장히 지저분하군요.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네, 안경 닦기.
감사합니다. <laughs> 깨끗하게 닦아서.
예, 일단 좋은 촬영의 기본은 렌즈를 깨끗하게.
그럼요. 확실히 선명해졌죠? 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면 안타깝지만 뒤에
미소가 좀 불안정스러운데요?
홍텔레콤이 안타깝게 날아갔어요. 글씨가.
예, 더 날려도 됩니다.
그럴까요? 한번 날려볼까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원하는 영역을 터치를 일단 눈이나 눈, 코, 입은 좀 진해야 되고 이렇게 해서 뒤에는 날려보내고.
그러면은 대상물은 진해지고 배경은 흐려지는 건가요?
네. 진해진다기보다 이 흐릿한 선은 그대로 남아있고 나머지가 날아가는 거죠.
진짜 다르다.
그러면 이제 저장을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얼굴 보정은 어떻게 하나요?
그러면은 한번 이걸로 설정을 해놓으면 내가 그 처음에 여기 들어갈 때마다 아까 그 다시 한번 그럼 설명해서 복습.
들어갈 때마다 해야 돼요. 안타까워요. 그러면 자, 이번에 저장을 아까 거기에서 했어요.
예. 지금 저장했나요?
이거는 넘어가도 돼요.
저장하면 갤러리에 그러면은 그 스노우에 저장이 돼 있는 거죠?
저장이 돼 있을 거예요.
앨범에.
네.
자, 보정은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셨는데 다시 한번 모델 해주세요.
네, 네.
앉아보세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찍었어요.
이 3초는 그냥 지정이 돼 있는 건가요?
네, 이 새 눈 중이에요.
아니. 저기 타이머를 지금 맞춰주신 거예요.
아, 맞아요.
아, 그래요?
3초를 했어요. DSLR 가서 예를 들어서 뒤로 날려주고 그 다음에 아이고야.
DSLR을 눌리고 터치해서.
자, 뒤에 이렇게 가시면 터치 보정이 있어요.
어디요?
어렵다. 어려워.
어디로 뒤로 갔어요?
<laughs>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있죠.
네.
이렇게 돌리면 터치 보정이 있어요.
아.
얼굴을 좀 줄이고 싶다.
아.
그러면 확대를 해서 작은 걸 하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얼굴을 줄여. 예.
그러니까 이건 패스하시고, 아이고 죄송해요.
응.
다시 터치 보정을 가서 좀 큼지막하게 해서 얼굴을 조금
어.
아, 좀 턱을 깎는 거네요?
네, 돌려깎기. <laughs> 그렇죠.
아, 계란형으로?
아.
자, 이렇게 하시면 과하게 하면 안 돼요. 언제나 모든 사진은.
그렇죠. 본인 같지가 않게 나오니까.
자, 어떠세요?
아.
이게 전과 후예요. <laughs>
오.
아.
전과 후.
오.
이렇게 해서 저장을 반드시 눌러주시면 갤러리 한번 들어가 주세요. 어디 있을까요?
네.
자, 아까 사진이 두 장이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 사진과 이 사진의 볼은 확실히 다르네요.
네네.
<laughs> 자,
근데 할 때마다 이거 보정을 자기가 다시 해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네요.
조금, 네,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뷰티캠 이런 어플의 힘은 정말 대단하고 어플이 우리를 정말 편리한 생활을 이끌고 있구나. 참고로 저는 유라이크 좋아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저는 유라이크가 너무 과해서 싫어요.
네네네. 아우, 소다보단 나아요.
아,
소다는 새로운 사람으로 외계 인종으로 태어납니다. 제2의 나.
오늘 스노우에서 DSLR의
유라이크는 좀 예쁜 나.
네.
기능을 사용해서 인물 사진 잘 촬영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네.
우리 쌤께서 찍어줬는데 너무 제 모습이 마음에 들어서 네, 이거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네네네. 누가 봐도 강력한 얼굴입니다. 네네네네. 아, 네네네.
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네.
네.